플랫폼 함께 마중에 최치현 이사장 나오셨습니다. 이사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참 더웠죠?
아, 네.
네, 뭐 덥다라는 표현으로는 좀 안 될 것 같고요. 뭐 가마솥, 불볕 더위, 뭐 어떤 표현으로도 부족한 폭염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사실 이럴 때 더 힘든 분들이 저소득 취약계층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연일 35도를 웃도는 폭염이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벌써 폭염 사망자가 지난해보다 3배 이상 증가하는 상황입니다.
네.
폭염의 역학적, 사회학적 관점에서 보면요. 다른 극단적인 기상 이변의 사망자 수를 모두 합한 것보다 더 많다는 사실이 팩트입니다.
오, 그렇군요.
폭염의 희생자들이 노인, 빈곤층, 고립된 사람들에게 집중되는데요. 우리 지자체와 지방정부가 선제적 점검을 지속적으로 해야 될 대목입니다. 이웃이 이웃을 돌보는 공동체 정신이 절실히 필요한 때입니다. 애청자 여러분들도 충분한 휴식과 함께 더운 여름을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네, 정말 다들 파이팅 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번 주는 지역사회에서 꾸준히 이슈가 되고 있는 사안이죠. 한전공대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이 한전공대는 광주 전남 시도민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설립된 대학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요즘 이 한전공대가 여러 논쟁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개교 2년 차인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가 정쟁의 한복판에서 굉장히 우려스러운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이미 감사원은 현 정부가 출범을 하자마자 한전공대의 설립과 운영이 적절했냐는 내용으로 감사에 착수를 했고요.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산업자원부는 한전 적자를 핑계로 출연금을 축소시키고 총장의 해임 건의까지 하면서 설립 자체의 근간을 흔들고 있는 게 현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설립 단계부터 다시 돌아보겠다. 그것도 감사원에서 이런 얘기인데 뭐 다 뜯어보겠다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네네. 네, 사실 한전공대는 문재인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었지 않습니까?
네.
100대 국정과제에 포함시켰고요. 상당히 장기간 여러 여론을 수렴하면서 치밀하게 준비한 사업이었고요. 무엇보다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 법이라는 특별법을 국회에서 가결한 후 개교 절차를 밟은 것입니다.
네.
그런데 감사원 후 한전과 산업부, 교육부, 나주시 등 네 곳을 대상으로 설립 과정에서 문제가 없었는지 살펴보고 있는 것입니다.
부지 선정과 관련한 부영건설 특혜가 있었는지 이런 것들이죠. 특혜가 있었다면 나주시와 부영건설이 명명백백 밝히면 되는 것이지만요.
그렇죠. 네.
한전공대 설립이 타당했느냐가 감사의 시작인데요. 한전공대가 명분도 없이 부실하게 시작했다면 이런 주장이 맞는 말일 수도 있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이게 충분히 시간을 두고 여론을 수렴한 후에 타당성까지 검토를 하고 설립이 됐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 한전공대가 설립 그 자체로 참 의미가 있잖아요.
아, 네, 맞습니다. 한전공대는요, 기후위기 시대에 국가 차원의 에너지 연구개발, 에너지 신산업 육성을 위해 설립한 대학입니다. 그래서 지금의 기후위기 시대에 너무나 필요한 고등연구기관이고요. 지금 2년 차밖에 되지 않았지만 설립 취지에 맞게 출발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실제 52명의 교수 중에 에너지 분야에 있어서 세계적 석학이 10명이나 되고요. 미국 MIT 공대와 더불어서 독일과 프랑스 대표적인 글로벌 연구기관과 협업체계도 구축을 한 상태입니다. 이런 역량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벌써 150억 원 가량의 연구과제를 수주를 하기까지 했거든요.
네.
대학원생들은 올해부터 뽑기 시작했는데요. 학부생들로 이런 연구과제를 수주했다는 것은 굉장한 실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우수한 교수진이 있어서 가능한 일일 겁니다.
네. 그죠. 학생들의 만족도도 높다면서요.
그렇습니다. 방송국에 오기 전에도 한전공대 교수님과 통화를 했었는데요.
네. 네네.
지금 학생들이 후배들에게 적극적으로 권유를 하고 있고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굉장히 좀 교수진과 그 학생들이 호흡이 잘 맞고 있고 만족도가 굉장히 높거든요.
네. 네.
일단 개교 1년 차부터 전국의 과학고나 영재학교, 자사고 출신 학생들의 입학 비율이 50%가 넘고요.
네.
굉장히 우수한 자원들이 입학을 한 거거든요.
네.
이탈률도 거의 없습니다. 연고대만 보더라도 자연계열, 그러니까 이과죠. 이과 학생들의 자퇴율이 20%가 훨씬 넘어갑니다. 의치대나 한의대를 가기 위해 학업을 중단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한전공대의 경우 현재까지 290여 명의 재학생 중 자퇴한 학생이 한 명이거든요.
그래요? 네.
1%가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만족도가 높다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의치대를 갈 수 있는 우수한 학생들이 열악한 시설에서 나는 공대가 좋아 라고 하면서 열심히 학업에 매진하고 있는데 어른들과 현 정권이 이거를 흔들고 있는 건 아닌지 그런 생각이 들고요. 한전공대는 단순히 에너지 대학이 아니라 이를 중심으로 에너지 산업의 국가 성장 동력을 확보하기 위해 설립된 곳으로 대한민국을 에너지 선도국가로 이끌 그런 특별한 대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누가 들어도 충분히 명분이 있고 또 대학으로서의 기능을 충분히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문제는 한전공대의 지원금까지 끊는다는 거죠.
예, 맞습니다. 너무 안타까운 좀 상황인데요.
네.
설립 당시에 한전과 5개 발전 자회사들이 1,700원을 출자를 했었거든요.
네.
2025년까지 추가로 3,600억이 더 들어가야 비로소 한전공대가 완성되는 것이거든요.
네.
재정이나 인프라적인 관점에서 한번 보자면요. 그런데 이 금액을 삭감하겠다는 방침을 밝힌 겁니다.
네.
한전이 적자가 심한데 너무 방만한 거 아니냐 하면서 시작된 건데요. 한전이 적자인 건 다 아는 사실이죠. 그리고 한전공대에 들어가는 예산 또한 적지 않은 금액이 맞습니다.
네.
그런데 한전은 누적 적자가 192조가 넘어가거든요.
네.
한전공대 때문에 한전의 적자가 심화되는 것은 전혀 이치에 안 맞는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전은 전기를 174원에 사서 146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올해 기준으로요. 당연히 적자죠.
네.
그런데 공공자산 아닙니까? 국가 예산을 운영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이 들고요. 다른 대안을 모색하는 게 맞는 겁니다.
네.
에너지 위기에서 새로운 에너지 신사업을 발굴해내고 대체 에너지를 개발하고 무엇보다 지역 균형의 관점에서 보더라도 그만큼의 투자는 절대 큰 금액이 아닌 것입니다.
음.
한전공대를 포함해서 한전 그리고 5개 발전회사 모두 산자부 산하기관이거든요. 산자부 지감독을 받고 있고요.
네네.
산자부가 이걸 몰랐을까요? 아닙니다.
네.
변변한 기숙시설도 없고 온 학교가 공사 중으로 방치된 학교에서 묵묵히 학업을 계속해 나가고 있는 학생들을 생각해서라도 지원금을 줄이거나 이제 와서 타당성 논란을 만드는 것을 당장 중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안타깝습니다. 다른 무엇보다도 꿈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학생들을 위해서라도 안정적인 지원이 계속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